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정말 넓은 테라스를 가지고 여러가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빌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빌라의 매매가는 영상 말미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부적으로 한번 짚어드리면은 넓은 테라스를 가지고 있어요. 보통 넓은 테라스라고 생각하시면 아, 어느 정도 나오는 그 사이즈가 있을 텐데 그것보다도 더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현동의 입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신현동은 제가 누누이 강조를 하지만 분당 생활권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서현역까지 자차 십오 분 정도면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분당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 어떠한지 영상으로 먼저 보시죠. 네, 오늘 보여드릴 빌라 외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빌라는 정말 장점이 많은 그런 빌라인데요. 먼저 주차는 이 집만 세대당 두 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물론 지정주차로요. 또한 여기서 장점이 하나 더 나오는데요. 이쪽에다가 딱 주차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이 집만 이용할 수 있는 테라스로 진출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세한 건 안쪽 찍으면서 설명드릴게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테라스가 기가 막히고 관리 상태가 기가 막히는 집 어떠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세대에 도착했고요. 전실 공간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전실 통해서 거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 공간 충분한 사이즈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창이 크게 뚫려 있어서 개방감도 훌륭합니다. 이제 다른 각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주기간 대비해서 관리 상태도 굉장히 훌륭한 집입니다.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왼쪽으로는 냉장고 두 칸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살짝 꺾인 기역자 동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여유있게 나왔기 때문에 잔짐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현재 안방은 거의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신데요. 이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안방의 안쪽으로 시스템장 놓여 있는 공간이 있어서 옷이 좀 많으신 분들에게도 제격인 매물입니다. 안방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에는 이 집의 최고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있고요. 기역자로 꺾인 형태여서 창이 두 개나 있어요. 그래서 채광도 훌륭합니다. 이제 나가서 이 집의 자랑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테라스로 나왔는데요. 전체적인 테라스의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라스가 정말 넓게 배치되어 있는데요. 또한 울타리가 쳐져 있어서 프라이빗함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저쪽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쪽부터 보여드리면 이쪽에도 이렇게 테라스 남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 집의 장점 중에 하나인 출입문, 테라스로 바로 출입할 수 있게 돼 있고요. 또한 보이시듯이 여기 카니발 돼 있는 곳이 지정주차 두 대로 이 집만 사용하는 그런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제격인 매물입니다. 여기서 바로 짐 싣고 캠핑 떠나시면 됩니다. 네, 이쪽으로는 이렇게 글램핑 느낌을 느낄 수 있게 천막을 설치해 두셨는데요. 여기서는 바베큐 파티, 뭐 술 한 잔, 친구들과 광란의 파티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테라스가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쪽으로도 여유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창고를 설치해 놓으시고 잔짐 보관하는 공간으로 쓰고 계십니다. 네, 다른 각도에서도 한번 비춰드리면 정말 광활한 프라이빗한 테라스입니다. 이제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집 내부 공간 마저 살펴드릴게요. 네, 다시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이제 공용 욕실 보러 가실게요. 네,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에는 이렇게 욕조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마지막 방은 이렇게 자녀방으로 꾸며두셨네요. 이렇게 컨디션 훌륭하고 테라스는 더 훌륭한 오늘의 빌라 보여드렸고요. 해당 빌라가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집 어떠셨나요? 정말 대왕 테라스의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빌라인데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무려 삼억 천만 원에 가격이 책정되어 있고요. 전액 대출도 가능하니까 언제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그냥 긴가민가 했거든요. 솔직히 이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솔직히 가서 이제 전액 대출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유튜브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진짜 무조건 전화 드리라고 좀 말씀하고 싶습니다. <laughs> 무조건 전화 주십시오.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